네, 안녕하십니까. 개털 인생 형님 오셨어요? 오늘 계속 졸려요. 밤에 자고 낮에 돌아다니니까 계속 졸려. 낮에. 이상하게. 밤에 잘, 밤에 잠 안 자고 낮에 잘 때가 오히려 더 건강했던 것 같아. 음, 졸리네요. 아, 스타벅스 먹고 있는데 이거 먹느니 그냥 귤 사 먹는 게 낫습니다. 솔직하게 얘기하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가격 오천 원입니다. 어, 귤 오천 원어치 사 먹겠습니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물이 더 맛있어요. 지금. 커피가, 어, 톨 사이즈가 아니고, 뭐, 그란데인가 뭐, 좀 큰 건데, 물만 탔어. 양이 많은데, 커피가 너무 약해요. 맹물 맛이야. 어, 실망했네. 그러니까 이게 치킨 한 마리입니다. 돈 아까워요. 근데 사람 바글바글하네. 어, 사람이 줄 서서 먹고 있어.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이걸 줄 서서 먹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역시나, 어, 대부분 여자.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여자예요. 남자는 없어요. 보통 이제 애엄마들? 애엄마들 많이 와요. 자기 아들이 여덟 살인데 뭐 영어, 영어는 돈을 주면, 돈을 주면 영어가, 영어는 돈을 주면은 영어가 된다. 돈을 투자하면은 뭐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얘기하면서 굉장히 뭐 지적인 얘기를 나누는 척 하는데 전혀, 아, 무슨 돈 주면 뭐 돈 많이 들면 영어 됩니까? 수학은 그냥 가르치면 되는데 영어는 돈빨이다. 유학을 보내고 뭐 학원을 보내고 어렸을 때 돈을 투자를 해야지 영어가 된다. 진짜 한 태평한 소리 하고 있네. 진짜. 예. 영어 배워서 뭐 할 건데? 예? 요즘 애들 영어 배워서 뭐 하는 거야 대체? 영어 왜 배우는 거야? 국제사회라고? 걔네가 스무 살 됐을 때 영어 써먹을 일이 있을까? 그 영어를 할 수 있을까? 끝까지? 영어는 평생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남들 다 하는데 또 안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교육비가 많이 들지. 교육비가 많이 드는 것 같아. 남들 시키면은 자기 자식 안 시킬 수 없잖아. 남들 다 영어학원 다니는데 자기 자식만 영어학원 안 다닐 수는 없을 것 같아. 불안해서. 다들 막 영어 하면은 막 발음도 좋고 그러면은 바로 그냥 위화감 느껴버리지. 발음이 막 are controversial, 뭐 gathering 막 이러면은 gathering 뭐 이러면은 battery, gathering, Sam, falling 막 이렇게 하면은 발음 발음이 좀 세련되면요 영어 잘하는 것 같아. 영어 쥐뿔 몰라도 Starbucks, battery, diamond 발음이라든가 액센트, intonation, 예? 이런 거 좀 잘하면은. 근데 식당 가면은 그런 경우가 있어. 애들이 영어로만 대화하더라고. 밥 먹으라는데 Oh my god, 막 fuck, 막 하면서 막. 근데 좀 있어 보이더라. 어. 근데 그 식당이 약간 삼성 래미안? 어, 삼성 래미안 아파트 앞인데 좀 럭셔리한 분위기예요, 식당이. 제가 또 럭셔리한 데 좀 가끔 가는데 그 애들이 막 뛰어노는데도 한글말을 안 해. 영어로만 얘기하더라. 어, my far, my far, 막 이러면서, 어, 있어 보여요. 맞아요. 딴 사람 걱정할 게 뭐 있습니까? 에휴. 저는요, 꼬부기보다 더 힘든 사람이에요. 꼬부기는 여자친구가 있잖아요. 저는 여자가, 있- 부인이 있잖아. 부인도 없습니다. 꼬부기는 지금 백수가 아니에요. 잠깐 백수입니다. 잠깐 겨울에 쉬는 거예요. 여태까지 걔는 백수 생활 한 적이 없어. 꼬부기는 청년 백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냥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진짜 청년 백수입니다. 저는 이제 청년 백수가 아니고 중년 백수. 백수를 중년까지 하고 있어요. 네. 제가 진정한 백수지, 꼬부기는 백수가 아니고 일시적으로 잠깐 지가 쉬고 싶어서 쉬는 거지 뭐 일자리 없는 게 아니고 속지 마십시오. 청년 백수가 없어요. 내가 볼 때. 주변에 다 일하고 있어. 백수가 어딨어. 나만 백수예요. 어우. 배고프다. 속 쓰리고. 밥 먹고 싶다. 아, 밥 먹고 싶어요. 이거 별로 먹고 싶지 않네요. 한 모금밖에 안 마셨습니다. 별로 땡기지도 않았네요. 되게 행복해 보인다. 사람들이 근데 행복해 보여. 되게. 여기 온 사람들은 그래도 최소한 행복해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서 시간을 왜 보내는 걸까? 저는 지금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뭘 해야 될지. 머리가 안 돌아가고 있어요. 피곤해서. 어제요? 어제 그대로 잠들었어요. 아, 그 방 갔어요? 그 방 왜 갔어요? 방송했어요? 형광님이 방송했어? 어저께? 어, 근데 벌써 방송했어? 쉬, 쉬질 않고. 하루 쉬고 또 하는 거야. 쉬는 사람이 쉬질 않네? 와, 진짜, 진짜 열심히 하는 것 같아. 나는 계속 쉬, 지금 쉬고 있는데. 꼬부기가 왔구나. 네, 스타벅스. 스타벅스. This is Starbucks coffee. Korean Starbucks. 어, 김치 카페. This is 김치 커피. 야, 오천 원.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귤 사 먹는, 어, 그냥 귤 사 먹으면 게 더 좋습니다. 배고파요. 예. 배고파. 귤, 기- 커피는 그냥 싸, 커피숍, 그, 테이크아웃을 가져갈게. 집에 가서 다시 삶아 먹을게. 어? 아무튼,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스타벅스에서 talking about. 일단 일 부 마칠게요. 네, 삼십 대예요.